시작할게요.
열심히 썰었어요.
굵은 사람 위험파불이에요.
시작할게요.
그러니까 굵은 사람님 살려줘요.
시작할게요.
네.
어, 저러니까 죽지 저러니까. 어, 어, 어.
아, 저 아니야 아니야.
어? 뭐, 왜요, 왜요, 뿡빵님?
어, 무서웠다. 아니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움직여가지고 굵은 사람님이. 어, 거기 사보타지 있는데? 어, 어, 어? 왜 저기 나타났지? 왼쪽에서 들어왔나? 분명히 오른쪽으로 갔었는데 정혜님이? 어, 이상하다.
네? 왜요? 저 왜요?
이거 식당에서 부화장 가는 쪽이고요. 그 성원님이랑 요리 오리 요리 조리님이랑 한 명 더 있었는데.
부화장?
그 혹시 시, 그 식당 위에 복도에 시체가 있 마지막에 듀님이 위에서 아래로 식당으로 내려오셨거든요.
공동님이 죽어 계시네. 방금 전까지 봤는데?
그러니까 그러니까.
참고요. 굵은 사람 지금 폭탄 갖고 있음.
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굵은 사람님 조금 눈물 나는데 제가 좀 받아들여요?
저도 받아들이겠습니다.
저는 중요해서 못 받아요.
여러분 아는 캐거 있나요? 아는 캐거?
어 식당에 사람들이 많았는데 말이 안.
그리고 식당 오른쪽으로 가던 사람도 없었어요. 저희가 창고 쪽에 있었거든요.
뽕빵님이 보신 게 정확하게 맞다면 성식님이 캐거가 맞는 것 같은데?
네, 캐거 맞는 것 같아요.
항변을 안 하시는데요?
도도새인가?
아니, 캐거 아닌데 저 송골매여가지고.
아,
캐거는 뭐 하는 거지 지금? 없나?
캐나다 아.
캐거인 것 같은데. 캐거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? <laughs> 어.
어? 뭐야? 성원님 비, 벤트 탔어요. 성원님.
나도 봤어요.
성원님 벤트 타. 성원 성원님 벤트 탔어. 성원님 벤트.
당당하니까 탄 거 아닐까?
탔어요. 아 그런가?
예. 어?
어?
더블 킬?
어?
잠깐만.
뭐야? 이
그럼 아래에서 올라온 사람들 중에 있다는 거 아니야?
이걸 일단 시체는 거주주역 아래 복도인데요. 이게 올라온 사람이 오리 같거든요.
그 누구 누구죠?
오리오리조리님이랑.
예, 요 오리 요리
저 말씀드릴게요. 저희가 지나갈 때는 시체 없었고요. 그쪽으로 한 네 명인가 그렇게 지나갔거든요. 네 명.
어느 쪽으로 지나갔는데요?
네 분인가가 어느 쪽으로 지나가셨어요?
그 네 명은 누군지 모르죠.
아, 오락실 쪽으로 네 명인가 갔거든? 네, 기억이 안 나. 검은색님은 있었고.
아, 검은 사람님, 그 굵은 사람님 말씀하신 거죠?
아, 저 말씀하신 거예요?
검은색.
저랑 비매너님이랑 위로 올라가셔서 뿡스님이랑 블랙님 만났고요. 그때까지는 아. 시체 없었는데 블랙님이 내려가시니까 그때 시체가 생긴 거예요.
하나만 물어봐도 될까요? 이거 체리님이 백 무빙 치셔서 다시 온 걸로 저는 봤는데 뽕스님은 그렇게 못 보셨나요?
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못 봤어요.
그거 정말 잘못 보신 게 저는 식당에서 정수기 미션하고 올라갔는데 제가 두 개 있어가지고 어 뭐야 하고 있었을 때 블랙보리님이랑 뽕스님이 내려오신 거예요.
이게 맞으면 굵은 사람님 달아봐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거 굵은 사람님은 그 폭탄 때문에 네 명 정도랑 같이 간 게 초반이래요.
네. 네, 애초에
사람님은 아니지.
아...
아니지, 굵은 사람님 거기 있다가 그 복도에 있다가 올라와서 죽이고 빠졌을 수 있어요.
네.
왜냐면 런님이랑 같이 있었잖아요, 마지막까지.
그쵸.
근데 그렇게 치면 제가 링크한 오리가 한 명밖에 없는 건데 그 오리는 폭탄각이잖아요.
저는...
심지어 폭탄각이랑 더블 킬을 했다고요? 말이 안 되는데.
저는 오히려 뽕빵님 좀 의심되는 게 아까 밑에 있었는데 왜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어요?
아이고, 달렸네.
거기 미션이 있어서 거기 맨 끝이잖아요. 맵 끝에서 미션하고 내려온 거죠. 칙칙칙 뿌리고 내려온 거예요. 제가 제일 마지막에 내려와서.
어, 오리 왔다, 오리 왔다, 오리 왔다. 오케이.
어?
그래, 저 사람 맞는 것 같았다니까.
정혜님 잡아야 돼요. 정혜님이 커버 쳤어요.
아, 진짜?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잡을게요.
네.
잠깐만요. 미션 좀 하고.
아, 이거 투표로 잡아요.
그래요? 그게 난가? 못 잡으면 내가 잡을 수 있어요. 미션하고, 아, 저쪽에 있네.
이거 정혜님 커버 쳐셔서 이거 정혜님 직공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
오리님, 저는 커버를 친 게 아니라 <laughs> 할게요. 저 차원여행자고요. 비매너 오리님이랑 오리오리 조리님이랑 두 분이 같이 오리고 이제 더블 킬을 했다고 하시길래 두 분인 줄 알았어요. 제가 커버를 쳐주려고 한 게 아니에요. 전 그 상황을 아예 못 봤거든요.
아, 누구지?
저 진짜 차원이에요. <laughs> 믿어줘요.
차원하면서 들은 뭐 정보 없습니까?
없어요, 없어요. 저 다음 턴에 근데 인할 수 있어요.
그럼 이게 더블 킬인데 그럼 저랑 뽕스빵스는 풀링크라서 안 되고 비매너 오리님이랑 요리조리님은 안 되고 나머지
성원님도 안 돼. 성원님도.
아,
저는 원자로.
조니님 어디예요? 전턴에 어디였어요?
함교 함교.
그 거리가 되긴 하거든요. 그리고 나서 으로 갔으면은
그리고 정해 한마디 할게요. 아까 오리오리 조리님한테 제가 전턴에 회의 열렸을 때 네 명인가 우르르 내려왔다는 걸 물어봤잖아요. 왜 그랬냐면 제가 오락실 아래에 티비 맞추고 있었어요. 티비 안테나. 그래가지고 네 명 내려왔으면은 방금 전에 나랑 마주칠 수 있었으려나 해서 물어본 거였고요. 저 진짜 차원여행자예요.
네, 상황상 좀 조님이 제일 그렇긴 하거든.
저는 믿어집니다.
아, 저 그럼 누구한테 인증할까요?
비매너 오리님한테
비매너 오리님한테 하는 게 제일 낫죠. 확실해, 거의 확실잖아요.
비매너 오리님 그 오락, 오락실로 와주세요. 오락실.
지금 뭐예요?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 성원님이 벤트 타던데 비둘기예요?
그래서 얼라운드에 뿡빵님이 그 한, 종 치려고 한 거 봤어요.
제가 종을 치려고 했다고요? 아, 아 거기 거기 블랙 블랙보리님랑 앞에서?
어, 아 노란색님이 아니면 밝은 계열이었는데.
어, 핑크색 핑크색. 전혀 틀린데요?
아,
지금 어떻게 해야 되죠? <laughs> 증거이 전혀 틀린.
건너뛰기?
그러면 체리님이 의심되는데 체리님밖에 없는데. 서로 가볼까? 저 칼직이거든요?
어, 어. 아 그래요? 서로 봐요 서로 봐요. 근데 이거 장의사 먼저 구해볼까요?
아 오케이.
장의사?
아 근데 그러면 미리 말했, 미리 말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장의사가 살아있을까?
제가 나서겠습니다. 이거 거의 다 잡은 것 같네요.
어, 블랙보리님 죽어있다.
오락실에 없었던 사람이 범인이죠. 아, 천재인 듯?
아니 <laughs>
그게 다 있었잖아요.
성원님은 벤트 탔고?
오락실에 저는 없었어요. 저는 씨씨티비 보고 있었는데요.
그렇죠. 그러면 망나뇽님이 범인이에요. 왜 죽였어요?
아니지, 체리님도 없었잖아요.
못 봤어요? 씨씨티비 계속 켜져 있었는데?
두 분이 죽었다고 하셨는데 지금 혼자만 계신 분이 불꽃님이랑 망나뇽님이.
체리님은요?
근데 제가 만약에 킬을 했잖아요. 그러면 저는 계속 씨씨티비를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. 씨씨티비가 잠깐이라도 꺼지던가요?
그러면은 불꽃님을 다는 게 맞죠.
잠깐, 그러면 씨씨티비를 제가 지나갔거든요.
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디에서 저 봤는지 말씀해 보실래요?
이쪽에서 아래 동선으로 내려가는 거 봤어요.
마지막엔 그 방향이 아니었는데.
빨간색이었습니다.
근데 이게 정신체리님 직업도 알고 불꽃님 직업도 알고 정혜님 직업도 아는데 그 중에 갑자기 죽어있다. 그러면 없었던 망나뇽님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오리라고 볼 수 있죠.
그리고 시체 두 개는 따로 나왔습니다.
제 생각에는 기계공을 제가 한 명 알거든요.
그렇죠. 그러면
어차피 불꽃성어님은 오리 아니면 비둘기예요.
압니다.
그러니까 죽여도 나쁘지 않거든요. 비둘기니까.
아니 저 기계공이에요.
아, 저, 저, 정정할게요.
아니,
정정할게요. 아, 아, 아.
알았어, 알았어. 아닌가 봐. 성원님 아니네.
나는 망나뇽님 개인적으로 제일 의심스러워.
저도요.
아니
이러면 망나뇽님 갈 수밖에 없다.
뭐예요? 망나뇽님
진짜로 지금 아니 진짜로 제가 씨씨티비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제가 식인종인데요. 저 안 썰었다니까요.
아,
직업을 안 말해. 물어봤는데
다른 다른 오리를 다른 오리를
진짜로 나 씨씨티비 절대 안 꺼졌잖아요.
마이크 찢어지는 거 아니야, 마이크?
다른 오리가 썰었네. 다른 오리를
직업을 말을 해야지.
아다리가 이렇게 됐, 아다리가 이렇게 됐네.
끝까지.
다른 오리를 원망해.
맞잖아.
그러면 그렇다면 자, 이거 하나 하고 누군지 알겠어 이제.
아니, 둘 중에 한 명 있어요, 이거. 이거 진짜로 둘 중에 한 명이에요. 둘 중에 한 명, 진짜.
우리 둘 중에 한 명이라고요?
우리 둘 중 한 명이요?
중에 한 명. 네네. 직업 다 알아요, 이제 거의들.
우리 둘 중에 한 명이라고요?
네. 중에 한 명이니까 아무나 죽, 죽어봐요.
그러면 그 거짓말하고 있는 거지. 잠깐. 체리님을 찾아야겠어 나는.
뿡빵님, 우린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.
<laughs> 지금 다 비벼놓고 다 침 튀겨놓고 뭐가 불쌍해요 지금. <laughs> 참나. 잠깐만. 여기다! 어? 아, 아니네?
이거 보, 보안관 킬.
와.
같이 가시더만 왜 한 분은 죽어 계시고 보안관이라고 하시는 게임은
어?
아니, 보안관 킬이라니까요?
왜 안 끝날까요?
누, 누가 죽었는데요?
아, 그럼 게임이 왜 안 끝나?
테리님이랑?
이거 뿡빵님의 칼직이에요, 보안관.
그러니까 누굴 썰고 누굴 뭘 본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?
와, 연인 죽이고
테리님을
근데
끝났는데?
썰었구나, 뿡빵님이.
와.
아 맞아요 맞아. 체리님을 썰었어요.
방금까지 같이 있었거든요?
그러면 둘 다 아니란 소리인데 그럼 조님밖에 없지 않나?
나 비둘기야 비둘기.
나 지금 여기 주변에 있는 사람 다 직업을 아는데 조님밖에 없어.
이거 생각해보면 불꽃님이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도 의심스럽긴 하거든요.
조님만 말 안 할까?
아, 안 돼.
아니, 어쨌든 두 분 다 벤트를 탔다는 거네요.
오케이, 나예요.
저는, 저, 저는 불꽃님 찍을래요.
아니 저라니까요?
도도면 어떡해. 누구 찍었어요?
그럼 어쩔 수 없는 거지.
일단은 불꽃님한테 표 몰고 아니면은 뭐
정혜님, 응애님 찍으면 돼요.
어? 왜 표가 갈려, 막?
아, 응애님 찍어 빨리. 아, 도도셋인가?
아, 이거, 이거 왜 이렇게 불안하지? 두분 오리
아, 너무
아니면, 아니면
아니야?
어려워졌다.
건띠 해도 돼요, 건띠. 네, 맡긴다.
와, 나 진짜 속았어.
에...
아니, 어떻게 알았어요? 어떻게 알아냈어요?
<laughs>
아니, 응애님 어떻게, 뭐, 뭐, 올인지 어떻게 알았어요? 아, 그냥 연인승 하려고 찍었는데 걸린 거예요, 지금?
해너님이랑 저랑은 연인이었고 동해님은 그 직업이 인증.
아, 그래서 거위 죽이려다가 지금 연인승 못한 거예요?
알고 있어가지고 그냥 기계공님 죽여버리고 연인승 하려고 그랬는데.
근데 표가 왜, 왜 폭탄광으로 갔지? mystery네?